자, 오케이. 자, 로버트 블래드버그라는 사람과 스티븐 허치라는 사람은 노트, 그죠? 주목했어요. that절. In a changing environment, 그죠? 바뀌는 그런 환경 안에서 it is not, 그죠? clear. 분명치 않아, 얘들아. that절. 여기 that은 앞에 it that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보시면 되겠죠? That 이하는 진 이렇게, 그죠? 분명하지 않는다는 거를 주목했대요. 자, 뭐가 분명하지 않냐? Consistency, 그죠? Is always a virtue, 그죠? Consistency 뭐예요? 그죠? 일관성, 그죠? 일관성이라는 것이 항상 virtue는 뭐야? 나 virtue. 미덕이야, 얘들아. 미덕, 그죠? 일관성이라는 게 항상 미덕이라는 것은 분명치 않다는 거야. 알겠지? And 다음에 that. 자, and 다음에 that은 앞에 있는 is not clear that이랑 병렬 관계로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또 뭐가 또 분명치 않냐면 one of the advantage of human judgment. 오케이? 그죠? 그리고 또 뭐가 또 그냥 one of, 그죠? 여기 이제 one of 복수명사에서 인간 판단의 그런 장점 중에 하나가, 인간 판단의 장점 중에 하나가 is the ability to detect change. 오케이? 그죠? 변화를 감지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로 가면 되겠지? 변화를 감지하는 그런 능력이다. 오케이? 능력이다라는 것에, 그죠? 주목을 했더라 이거죠. 아, 여기 분석이 좀 잘못됐다. 여기 병렬이 얘들아, 여기 지금 여기 that that인데 이 that 이게 이 that이랑 병렬이 아니고 이게 화살표가 좀 잘못됐네. 여기는 X 해버리고 예, note that, 예, note that이라 얘랑 병렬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병렬 구조가, 그죠? 병렬 구조가 note that 하고 여기 이 that 이렇게 잡아주자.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뒤에 it's not clear that이랑 해버리면 또 이것도 분명하지 않다 이렇게 되니까 그건 아니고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일관성이라는 것이 항상 미덕인 것은 분명치가 않고 그리고 인간 판단 중에 어떤 판단의 이점 중에 하나는 바로 예, 어떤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다. 됐지, 얘들아? 오케이? 알았지? 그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게, 오케이, 그죠? 예, 정리할 수 있는 게 어떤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그죠? 일관성이 아니라, 그죠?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다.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다. 그죠? 이렇게 좀 정리를 여기 앞에서 논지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알았지? 그죠? 자, 이제 thus 갑니다. 자, 이제 글이 어려워져요. Thus. 그러므로 자, 바뀌는 환경 속에서 이 might be advantage, 이건 유리하죠. to부정사구는 여기 앞에 또 it이랑 해서 가주어 진주어로 보시면 돼요. 네, 가주어 진주어로 보시고 뭐가 유리하냐? To combine human judgment and statistical model. 인간의 판단과 통계적 모델을 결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유리할지도 모릅니다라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갑자기 인간 판단과 예, 그죠? 통계적 모델이 나와요. 오케이. 이제 이걸 이제 그 뒤에 내용에서 풀어내야 돼, 얘들아. 자, 가보자.
자, 그죠? 그죠? 블랙버그와 그죠? 허치라는 사람은 examine 검토했어요. 이 가능성 얘들아. 이 가능성. 이 가능성이라는 거는 앞문장에서 나온 이 두 가지를 결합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가능성이죠. 이 가능성을 검토해 봤는데 by ing 뭐 함으로써 했냐? By having supermarket manager forecast demand for. 여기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여기는 구조가 얘들아, 여기 이제 having supermarket manager forecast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have가 여기서 사역동사 얘들아. 위에 정리돼 있지 얘들아. 사역동사 목적어 예, 목적격 보어 자리로 보어 관계로 보시면 돼요. 위에 정리돼 있지. 오케이. have 목적어 여기 사역동사로 원형. 오케이. 그래서 슈퍼마켓 관리자들이 forecast demand for certain product. 오케이. 어떤 특정 상품에 대한 수요를 예측해 보도록 했대. 알았지? And 다음에 then creating. 그죠? 여기 이제 creating 여기 ing는 예, 앞에 있는 또 having이랑 병렬로 잡으면 돼. 그죠? 예, 그걸 예측을 해보게 하고 그리고는 그죠? Having a 그죠? Having a composite forecast. 그죠? 어떤 composite forecast는 여기 나와 있듯이 종합적 예측이야, 얘들아. 단어 좀 이따 정리해줄게, 얘들아. composite 하면 종합적인 그런 종합적인 예측을 한번 해보라고 한 거야. 근데 by 그죠? 자, by 뭐함으로써 그런데 종합적인 예측을 했냐면 averaging these judgment with 그죠? The forecast statistic model based on the past data라고 했죠. 뒤에서부터 쭉 올라가면 돼. 일단 과거의 데이터에 근거한 통계적 모델의 예측으로 그런 예측 그 수치로 오케이? 자, 이러한 판단을 그죠? 이러한 판단을 평균을 냄으로써 종합적 예측을 예, 그렇게 만들므로써 이 가능성을 검토를 해봤더라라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정리 좀 하자 여기. 자, 정리 좀 하자. 그죠? 그러니까 슈퍼마켓 매니저들한테 특정 상품에 대한 오케이, 예측을 해봐라. 특정 상품에 대한 예측을 해봐라 한 거야. 그죠? 그게 뭐냐면 이 다음 줄에 나온 이러한 판단이야, 얘들아. 이런 판단. 이런 판단. 그리고 이런 판단이 앞에서 언급한 인간의 판단이야. 이렇게 얘들아. 이렇게 이어져. 사람이 스스로 예측하고 하는 판단이야, 얘들아. 알겠지, 얘들아? 뭘 빌리지 않고 스스로 하는 예측. 알았지? 그죠? 그렇게 예측을 해낸 거야. 그죠? 근데 그 예측을 근데 어떻게 그 예측을 과거의 데이터에 근거한 통계적 모델에 대한 예측으로 평균을 낸 거야. 그죠? 이게 이제 앞에서 언급된 예, 통계적 모델인 거지. 통계적 모델. 알았냐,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인간의 예측을, 그죠? 인간의 예측을 그런 과거의 데이터에 근거한 통계적 모델의 그런 예측으로 평균을 낸 거. 알았어요, 여러분들? 평균을 낸 거. 그게 이 둘을 결합한 그 형태인 거예요. 이해했어요? 다현아, 잠만 안 돼. 여기 펜 들자, 다현아.
펜 들자. 오케이. 힘들다 힘들다. 그렇죠. 이해했어? 알았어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렇게 이제 이거 평균을 내서 그래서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언급한 이런 종합적 예측. 얘들아, 종합적인 예측을 한번 해본 거야. 이해됐어? 종합적인 예측의 성격이 어떻게 되는 건지 알겠어? 알았지 얘들아? 사람이 순수하게 특정 어떤 상품에 대한 그런 수요를 예측한 거하고 그 판단을, 그죠? 그 판단을 통계적 모델의 그런 예측 수치랑 해서 이걸 평균치를 낸 거야. 알았죠? 그죠? 그렇게 종합적 예측을 이렇게 해본 겁니다. 자, 그랬을 때 the logic, 그죠? 그 논리는 was that 이거였는데, 그죠? 통계적 어떤 모델은 assume the stable condition and therefore cannot account for the effect on demand of novel, 그죠? 이벤트죠. 그래서 통계적 수치를 모델이란 것은 어떤 stable 얘들아, 어떤 꾸준한 그 어떤 변동이 없는 조건을 가정해. 변동이 없는 조건을 가정해. 그죠? 그리고 그러므로 cannot account for. 자, account for는 여기 표현 정리가 돼 있듯이 네, account for 하면 explain이에요, 여러분들. explain. 그죠? 설명해 주지 않아. The effect on demand, 그죠? Effect on demand of novel, 자, events such as action, 그죠? Taken by competitor or the introduction of, 자, of new product. 자, 경쟁사에 의해서 취해지는 행동이나 그런 새로운 상품의 도입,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or를 중심으로, 그죠? 이 병렬이 뭐냐? 액션하고 그리고 the introduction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경쟁사들의 어떤 일이 하는 어떤 행동이나 새로운 상품의 도입과 같은 어떤 새로운 사건에 대한 수요에 끼치는 영향을 설명해 주지 않더라 이런 얘기인데, 그죠? 이거 말이 좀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야, 여기서 이제 성격이 잘 나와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게 통계적 모델이라는 건 얘들아, 통계적 모델이라는 것은 변동성이 없는 조건을 가정해. 변동성이 없는 조건을 가정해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앞에 제일 첫 문장에서 얘기한 이 통계적 모델이라는 게 바로 consistency야. Consistency. 알았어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그죠? Consistency야. 어떤 지속성을 말해. 통계적 수치가 맡는 역할은 지속성이야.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예전에도 통계적 수치가 이렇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럴 거다 이거야. 그런 식으로 그 과거 여기서 얘기했던 과거의 데이터에 근거한 통계 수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통해서 어떤 변동이 안 되는 지속성을 이 통계적 수치는 그거를 맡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통계적 수치는 여기서 이제 새로운, 그죠? 여기서 이제 새로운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 새로운이라는 거를 말을 바꿔보면 이제 unexpected 해야 돼. unexpected, 그죠? 아니면 unpredictable, 그죠? Unpredictable로 바꿔주면 얘들아 조금 이해가 좀 쉬워요. 알았지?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한 아니면 예측되지 않은 사건에 대한 그런 어떤 사건에 대한 수요는, 그죠? 수요는 설명이 안 돼.
이해되냐? 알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예상 범위를 넘어가는 그런 거에서는 얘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통계는. 이해됐어? 오케이? 그죠? 자, 근데 인간은 얘다 however 나오지, 그지? 근데 인간은 can incorporate these novel, 그죠? factor in their judgment. 그죠? 자, 이러한, 그죠? 어떤 새로운 요소들을 예, 그들의 판단에다가 통합시키더라 이거지. 인간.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인간이, 자, 인간의 판단, 자, 인간의 판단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러한 새로운 요소들을 판단에다가 포함을 시키는 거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새로운 예상치 못한 것들을 판단에다가 이제 포함을 시키는 거야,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인간은 그럼 얘들아, 통계치는 어떤 지속 가능성이라면, 그죠? 인간은 뭐야, 얘들아? 인간의 판단은 뭐라고 보면 돼? 제일 첫 문장에서 얘기했던 뭐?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 알았지, 얘들아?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 그죠? 그거를 이제 좀 다른 식으로 풀어보면 인간이 담당하는 것은 이제 예, flexibility죠. flexibility. 알겠지, 얘들아? 유연성. 이해됐어요? 알겠지? 인간 쪽은 그래서 인간의 판단은, 그죠? 유연성. 오케이? flexibility. 오케이? flexibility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flexibility나 아니면, 그죠? elasticity. 그죠? 이것도 탄력 있는, 이것도 유연한. 알겠지, 얘들아? 그죠? 뭐 이런 단어, 그죠? 이거 저기 뭐냐, 유의어에 정리할 때 다시 더 줄 테니까. 인간은 이제 어떤 유연한 판단, 변화를 감지하는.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죠? 그거를 이제 담당을 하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the composite 얘들아, 어떤 전반적인, 자, 전반적인 판단 앞에서 언급했었지? average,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결론적으로 뭐냐면 average of human judgment and statistical model, 인간의 판단과 통계적 모델의 평균. 알았지, 얘들아? 평균, 그죠? 그걸 둘을 평균 낸 거, 예, 그게 이제 전반적인 어떤 전체적인 어떤 판단이 되는 거죠. 그 판단이, 그죠? 그 판단이, 오케이, 그 판단이 결론이다. Prove to be more accurate than either statistical model or managers working alone. 이렇게 마지막 문장에서 main idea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Prove to, 오케이, 뭐뭐로 입증된다. to부정사에다 뭐 좀 더 정확한 거지, 얘들아. Either A or B. 그래서 통계적 모델이나, 그죠? 그죠? 혼자서 일하는 얘들, 혼자서 일하는 그런 매니저들 둘 중 하나보다도 이 둘을 통계를 이 두 개를 평균치를 낸 것이 훨씬 더, 그죠? 정확하더라 이거야. 이해됐어요? 알겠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마지막 여기 main idea는 여기 마지막 문장에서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알겠죠? 오케이? 네.